안녕하세요. 이번 달에도 편의점 이벤트 괜찮은 거 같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지에스 이십오 먼저 보겠습니다. 지에스 이십오 맨날 하는 갓세일 십오 일까지 하는 거고요. 원 플러스 원 제품 그냥 가서 필요한 거 있으시면 집으시면 된다. 뭐 그나마 요런 게 조금 괜찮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그 외에는 그냥 그렇다. 자, 그리고 지에스페이 첫 결제 이벤트가 있거든요. 지에스페이로 지에스 이십오에서 오천 원 이상 처음 결제하시면은 지에스 올 포인트 이천 포인트 payback 해주고요. 그리고 맨날 하는 지에스페이로 결제하면은 원 플러스 원. 그래서 지에스페이가 처음이시면은 원 플러스 원 제품 한 오천 원 정도 구매하신 다음에 이천 원 돌려받으면은 괜찮을 수 있다. 자, 그리고 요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토스페이로 결제하면은 지에스 이십오 커피, 아메리카노 라지, 그리고 라떼 라지 사 종 백 원에 먹을 수 있고요. 나중에 만 이천 토스 포인트를 돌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아메리카노만 드신다 그러면은 일곱 장 정도 드시면은 만 이천 포인트 한도가 꽉 차고요. 내가 라떼를 먹겠다 하면은 라떼는 네 잔을 드시면은 한도가 꽉 찬다. 요거 굉장히 중요해요. 라지로 구매를 하셔야 된다. 엑스라지나 미디움을 구매하시면은 payback 안 해줍니다. 자, 그리고 요것도 보셔야 돼요. 카카오페이로 결제하면은 요 혜자 백미밥 이백십 그램짜리 여섯 개를 오십 퍼센트 payback 해주거든요. 그러니까 햇반이죠. 요게 원래 육천 원짜리인데 오십 퍼센트 payback 받으면은 삼천 원에 햇반 여섯 개를 가져갈 수 있다. 그러면은 요거 개당 오백 원 정도 나오거든요. 햇반 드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아 보인다. 요것도 카카오페이 포인트로 payback 해주는 거고요. 인당 만 오천 포인트니까 요 여섯 개 번들 다섯 개까지 구매가 가능하다. 어, 요거 단품으로 보면은 삼십 개까지 가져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가 뭐냐, 요게 이제 매장에 없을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냥 차라리 발주 요청을 해서 다섯 번들 받아서 한 번에 결제하시는 게 나을 수도 있다, 제가 볼 때는. 자, 그리고 애플페이 티머니 결제하면은 햄버거 샌드위치 전 상품을 오십 퍼센트 payback 해준다. 요거는 인당 오천 원까지 되니까 애플페이 티머니 쓰시는 분들은 괜찮아 보입니다. 어쨌든 햄버거 샌드위치를 반값으로 가져갈 수 있다. 자, 그리고 우리카드 결제 시 요아정 아이스크림 있죠. 요거 원 플러스 원 해준다. 요아정 좋아하시면 나쁘지 않을 수 있다. 자, 그리고 씨유 보겠습니다. 씨유도 똑같이 십오 일까지 원 플러스 원 하고요. 요런 거 두부 원 플러스 원 괜찮다. 자, 그리고 씨유는 저번 주에 이어서 네이버 멤버십이랑 또 행사하거든요. 저번 주는 조기 종료했지만 이번 주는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 들고요. 구월 매주 금요일에 최대 삼천 원까지 할인해 주는 거고요. 여기 있는 압도적 도시락, 뭐 김밥, 삼각김밥, 샌드위치, 햄버거 요런 거 싹 다 오십 퍼센트 할인해 준다. 근데 어차피 최대 삼천 원 한도기 때문에 도시락 하나 정도 사면은 땡이다. 그래도 네이버 멤버십 있으면은 오십 퍼센트 할인 받을 수 있다. 그리고 저번 달처럼 네이버 멤버십이면은 씨유 더블 혜택 있잖아요. 적립하고 할인 받는 거, 그것도 적용이 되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보다 조금 더 할인 받는다. 그래서 그냥 금요일에는 압도적 시리즈 반값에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요런 거는 그냥 토스페이로 결제하면은 간편식 이십 퍼센트 할인, 그냥 무난하죠. 그리고 요거 하나 보셔야 돼요. 씨유 플러스 티머니로 결제하시면은 핫바 전 상품 최대 칠십오 퍼센트 할인. 그러니까 핫바로 오십 퍼센트 할인을 해주는데 핫바가 원 플러스 원 하기 때문에 칠십오 퍼센트 할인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상품 바코드 찍으시고 결제하시기 전에 포켓 씨유 큐알 찍으시고 씨유 플러스 티머니로 결제하시면 된다. 요거는 인당 십 회고요. 일 회 할인 한도가 최대 이천오백 원이니까 요것도 뭐 요렇게 다 가져와서 결제하면 안 되고 하나씩 결제를 하셔야 된다. 그래도 핫바 원 플러스 원에 오십 퍼센트 받으면은 가격이 꽤나 괜찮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번 달 핫바 드시는 거 아주 괜찮아 보인다. 어, 웬만하면은 원 플러스 원을 집는 게 무조건 유리해요. 자, 그리고 케이뱅크 알파카드 미성년자 카드죠. 요거 있으시면은 씨유에서 삼천 원 이상 구매하면은 이천 원 할인해준다. 매일매일. 그래서 요거 있으면은 굉장히 좋다. 그리고 똑같이 미성년자 카드죠. 우리 카드, 틴틴 카드 있으면은 씨유에서 간편식, 컵라면 요런 애들 오십 퍼센트 할인 받는다. 자, 그리고 이마트 이십사 보겠습니다. 이마트 이십사 어플에서 큐알 결제 오픈해가지고 큐알 결제로 첫 결제 금액 상관없이 아무거나 결제하시면은 선착순 일만 명한테 구운 감자 요거 한 오백 원 정도 하는 거죠. 요거 하나 줍니다. 요거 하나 알고 계시면 되고요. 큐알 결제 전용 원 플러스 원 애드도 있으니까 뭐 요런 거 구매하면 된다. 어, 그리고 이마트 이십사 요것도 하나 보시면 좋거든요. 모바일 티머니나 티머니 카드로 여덟 시부터 다섯 시 사이에 결제하시면은 삼각김밥 전품목을 원 플러스 원을 해준다. 어, 가격이 동일한 애들끼리만. 그래서 어, 요것도 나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삼각김밥 원 플러스 원, 뭐 그리고 투 플러스 투 뭐 요런 애들 있는데 크게 의미 있어 보이진 않고, 뭐 일만 원 이상 구매 시 삼십 퍼센트 할인, 아이스크림 원 플러스 원, 즉석밥 원 플러스 원 중복된다 뭐 이렇게 하는데 요것도 사실 크게 의미 있어 보이진 않습니다. 요번 달은 이마트 이십사 딱히 볼 건 없다. 자, 그리고 세븐일레븐인데요. 세븐일레븐도 사실 볼 게 없다. 세븐일레븐 어플 가입하면은 아메리카노 한 잔이랑 세븐일레븐 픽업할 수 있는 오십 퍼센트 쿠폰 한 장 주는데 세븐일레븐 어플리케이션 신규 가입 괜찮아 보입니다. 그리고 어플에서 요거 통닭도 한 육천 원 정도에 구매할 수 있거든요. 그것도 나쁘지 않을 수 있다. 근데 그 외에는 딱히 볼 건 없다. 세븐일레븐. 그래서 이번 달은 사실 대장이 지에스 이십오입니다. 요거 커피 백 원, 그리고 햇반 하나에 오백 원, 요것만 봐도 된다. 제가 볼 때는 이번 달엔 추가적으로 씨유에서 금요일 압도적 오십 퍼센트 할인, 그리고 핫바 칠십오 퍼센트 할인, 요거까지만 보시면 된다. 나머지는 모르셔도 되긴 합니다. 그래서 요렇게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에 나오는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의 참여 권유가 아니며 이벤트 참여는 오로지 개인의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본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와는 무관하며 변경 및 종료될 수 있습니다. 영상의 잘못된 점, 보충되는 점은 채널의 커뮤니티 게시판 혹은 고정 댓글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